안녕하세요. 일월 십일일 화요일 장입니다. 어, 간밤에는 어, 나스닥이 사백 포인트까지 밀려서 한 시, 두 시가 되기 전까지는 많이 밀렸다가 아침에 눈을 떠서 보니 다시 양봉으로 돌아서는 롤러코스터의 모습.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왜 이렇게 끌어올렸을까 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어, 사실은 긴축재정에 대한 부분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지난해부터 꾸준하게 에, 나왔던 이야기고요. 금리 인상 부분은 뭐 공격적으로 파웰 의장이 이렇게, 에, 언급을 했지만 실질적인 상황에서는, 에, 좀 어려운, 어, 슬로우하게 이렇게 금리 인상권에 대해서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 이유인즉슨 바로, 어, 현재 모두 다가 어려움의 상황에 있는 팬데믹인 코로나십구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오늘 역시도, 어, 글로벌 시장에서의 그러한 흐름 속에 국내 증시는 외국인의 수급들은 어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면, 어, 저는 결론적으로 말한다라면 외국인은 국내에서, 어, 많이 매도할 그러한 위치 상황이 아닙니다. 어, 현재는 최근 지속적으로 기관 투자가들의 연속 연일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에, 그들은 한계에 봉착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잠시 우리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를 보기 전에 우선 일월에 현재의, 에, 글로벌 증시 속에 우리나라의 증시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부터 조금, 어, 큰 그림부터 좀 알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월, 일월까지는 말이에요. 최소한. 잠시 삼성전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군가는 삼성전자가 오만 원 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밑도 끝도 없는 이야기고요. 삼성전자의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공부 차원에서 좀 지켜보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이렇게 사고 있죠. 어, 삼성전자는 과거 이십 년, 삼십 년은 저는 오랜 동안 봐왔기 때문에, 예, 세계의 최고의 반도체 회사이죠. 어, 그래서 이 그, 어, 보-, 어, 외국인 지분을 보유를 하게 된다라면 오십일 퍼센트에서 오십칠, 팔 퍼센트까지의 이 박스권에서, 어, 사거니 팔거니 합니다. 어, 최근 들어서 지난해에는 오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오십일 점 일구 퍼센트까지 내리 외국인들은 팔아 제꼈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을 팔아 제꼈죠. 어, 그래서 최근 들어서 오십일 점 일구 퍼센트까지를 내다 파는 그런 이후에 지속적으로 다시 현재는 오십이 점 일이, 오십이 점 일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어, 따라서 여기에서 만약에 대략 일 퍼센트 정도 최근 들어서 두어 달간 정도 되겠네요. 어, 대략 육천만 주 정도를 장내에 매수를 했습니다. 또다시 육천만 주를 더, 어, 장내에서 매도를 하게 되면, 에, 코스피는 명실공히, 에, 지수 조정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러나 지난해처럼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팔지는 못할 것입니다. 어, 그렇게 삼 개월, 사 개월 지속적으로 팔게 되면은요, 한두 달, 한 달 보름 정도면 육천만 주 다 팔게 되고요. 그동안에 사들였던 거. 어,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배당금을 통해서 동학개미들은 다시 받게 됩니다. 어, 따라서, 어, 최근에 한 육천만 주, 오천만 주 정도를 삼으로써 일 퍼센트도 채 안 되게, 에, 삼으로써 칠만 원대에서 팔만 원 이상까지를 끌어올리게 됐습니다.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개인들은, 에, 사, 사, 살 때보다는 차익이 적게 되는 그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어, 조금 일 퍼센트도 매수를 하지 않은데도 팔만 전자까지 올렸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기관 투자가 최근에 들어서 이제 지수의 조정이 기관 투자가들의 연일 매도인데, 에, 기관 투자가는 끝없이 매수할, 매도할 수가 없습니다. 에, 왜냐하면 지난해 기관 투자가가 금융투자 위주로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고요. 연기금은 지난해 대단히 많이 삼성전자라든지 국내 좋은 알짜 기업들을 많이 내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공격적으로 지난해처럼 지속적으로 매도할 주식이 없습니다. 아, 따라서, 어, 주가의 지수의 하락에 있어서는 대단히 제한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오늘 수급 상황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투자 분석에 투자자별 매매를 보게 되면요. 오늘은 코스피에 삼성전자가 좀 사들였는데 삼성전자 한번 수급을 한번 볼까요? 어, 삼성전자 어, 일단은, 어, 장 전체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오늘 또 외국인은 사천팔백억 원을, 어, 거래소에서 사들였습니다. 이 다수가 삼성전자에 한해서 그렇습니다. 어, 그러한 부분들 제가 확인해 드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삼성전자는요, 외국인들이 장중에서 삼백육십삼만 주를 사들였습니다. 오늘 기관들은 이제 사십육만 주 정도를 내다 팔았네요. 에, 그동안은 삼성전자를 지속적으로 내다 팔았죠. 어, 그래서 지속 끊임없이 내다 팔 기관들은 없다. 어, 그 물량을 전부 다 외국인이 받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는 하락도 역시 제한적이다.
음, 대략 이천구백삼십 포인트 정도에서는 하방 경직의 모습을 이천구백 이하, 이천팔백오십 뭐 이 정도까지는 좀 어렵지 않느냐라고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도 어쨌건 외국인들은 삼백육십삼만 주를 장내에서 사들였고요. 기관 투자가들은 그동안에 이제 더 이상 팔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연기금도 지난해 같았으면 늘 하루에 백만 주 이상씩 꾸준하게 팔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팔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것은 우선주가 아니에요. 보통주, 보통주이고요. 십일만 팔천 주, 삼십육만 주 정도의 물량을 어느 정도 내다 팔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충분히 소화가 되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 역시 지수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약해지고 있다. 따라서 외국이, 외국 글로벌 증시가 어찌 되었든 간에 현재 대한민국의 증시는 지수 조정은 제한적이다. 팔지를 못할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의 증시는 고객예탁금이 육십이조 이천억 원, 어, 이제 신용융자가 대략 이천팔백억이 줄어든 모습이네요. 이십삼조 천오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이 부분이 최소한 이십삼조 원보다는 아, 낮은 가격으로 내려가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 한 육 원, 오 원 정도를 내린 천백구십사 점 칠 원, 어, 달러 강세가 조금 주춤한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이렇게 금융시장의 안정화의 역할을 하고요. 어, 최근에 나스닥은 만 육천이백까지 올라서, 어, 어제의 밤 새벽녘에를 보게 되니까 사백 포인트까지 밀려서, 어, 이런 의도라고 한다라면 추가 하락의 여지가 있었는데 누군가의 매, 정확하게 분석은 안 했지만 수급이 들어와서 다시 양봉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미증시의 에, 양, 재정 축소에 대한 부분이 큰 문제화되지 않고, 어, 그렇게 위험한 그러한 금융시장이 요동치는 그러한 상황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의 반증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업적으로 에이치엘비는 오늘은 철저하게 빈익빈 부익부 현상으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만 수급이 모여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고, 나머지 종목은 이제 약보합을 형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번 주까지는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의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해서 이렇게 저희는 기대하고 있고요. 오늘 올라온 내용에 잠시 한번, 대부분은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럼에도 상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베트남의 예방접종 인증서 나노코박스 지원은 아직이다. 베트남 보건당국이 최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확인서 양식을 발표했고, 다만 나노코박스 접종자의 경우 아직은 접종 인증을 받지 못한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지난 팔 일 베트남 다수 언론에 따르면 전일 보건당국은 일곱 차례의 접종 인증 내역을 적을 수 있는 코로나십구 접종 예방접종 확인서 양식을 내놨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나노젠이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 나노코박스를 접종한 임상 지원자의 경우 접종 인증을 받지 못한다. 이유인즉슨 나노코박스가 사용이 아직 승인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당연한 말이죠. 따라서 나노코박스의 임상에 참여한 지원자 만 사천 명은 베트남에서 허가된 백신을 따라 접종을 해야 하고요. 그러나 보건당국은 접종 확인서에 총 일곱 차례의 접종 인증 내역을 적을 수 있게 만들었는데, 향후 나노코박스의 사용이 승인될 경우 접종 인증에 포함될 수가 있고요. 베트남 제약사 나노젠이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 나노코박스의 승인 여부가 조만간 발표될 이번 주 주말 이내에 나오지 않을까. 나오지 않더라도 저는 의심하지는 현재로서는 않습니다. 조금 늦어질 뿐이지 시간에 대한 그런 시간의 문제이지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고, 이번 주에 나오면 순리대로 가면 될 것이고요. 개인적으로 소고를 하, 말씀을 드리면 저는 승인으로 인해서 큰 주가 상승은 랠리가 이어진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요. 일, 일회성 하, 어, 그런 부분으로 이제 잘 진행되고 있구나 정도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가의 향배는 이제 시장이 열려야 되겠고요. 또한 베트남에서의 발표가 이루어져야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어, 베트남 대표 언론 브이엔익스프레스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어, 나노젠은 나노코박스의 보호 효능이 오십이 퍼센트라고 밝혔고, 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바로 세계보건기구나 에프디에이에 승인하는 그러한 기준 수치에 해당을 합니다. 어, 차트적으로 봐서도 대단히 안정적인 모습이고요. 이 시간에서도 어, 에이치엘비는 이제 F, 에프에이에 합병된 에프에이의 기업에서 현금 창출이 진행되고 있다. 어, 따라서 과거 십여 년간의 에이치엘비하고는 이천이십 년을 경계로 해서, 어, 현금 창출 능력이 제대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이치엘비는 오늘 육십팔만 주의 거래, 팔만 팔천 주의 거래량이고요.
오늘 에이치엘비의 공매도는 십일만 칠천 주에 해당이 됐습니다. 평균 단가는 삼만 오천사백칠십오 원에 해당을 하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으로 이백만 주 삼 점 삼 퍼센트의 상승 만 사천 원대에 안착이 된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공매도가 칠천칠백이십오 주, 그리고 평균가는 만 사천 원에 해당이 됩니다. 어, 장중 수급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이십만 주, 오늘은 십팔만 천주에 에이치엘비가 매도가 나왔고요. 에이치엘비제약 역시 만 팔천사백 주의 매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오십칠만 주의 큰 폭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이 퍼센트의 하락 만 사천이백 원, 오늘은 천삼백오십삼 주 외국인이 샀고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만 사천 원의 지지라인에 잘 지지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현재 이십일선 위의 모습이고요. 에이치엘비제약 만 삼천구백 원, 만 사천 원보다 조금 아래인 만 사천 언저리 아래 매수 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이치엘비 제약은 음, 임원주주의 어떤 공시사항이 하나 나왔네요. 확인들 주주분들은 해 보시고요. 음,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기술적인 차트로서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일신 우일신하는 점차적으로 즉, 어, 상승 초기의 모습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이곳에 거래량만 터지게 되면 상당히 좋은, 어, 정배열의 모습을 현재 정배열이 되려면 최소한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돌파하는, 어, 그러기 위해선 최소 만 오천 원대는 넘어가야지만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으로, 즉 현재 육십일선, 이십일선 생명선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터닝하는 모습, 어, 그러면서 주가가 위에 있을 적에 이십일선은 끌어올리겠죠. 그렇다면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골든크로스하는 정배열의 흐름으로 잘 진행이 되겠다. 아, 따라서 현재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가장 탑으로 먼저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조금 전에 언급을 냈죠. 어, 최근에 가장 지지라인이 바로 요 자리 만 사천 원을 잘 지지받고, 오늘은 현재 종가서 화요일에는 만 사천이백 원의 모습을 이십사만 삼천 주의 거래량을 보입니다. 노터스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이만 팔천 원대라면 감사함의 자리. 노터스가 현재 시가총액은 어, 얼마인가요? 놀터스의 시가총액은 이천백구십이억 원. 가장 시총이 낮은 것이 아닌가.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현재 시가총액 사천사백오십억 원. 어, 넥스트사이언스는 현재 일조 원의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상당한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어, 오늘도 대략 오 퍼센트대의 상승을 하면서, 어, 그러고 보면 넥스트사이언스는 현재로서는 이곳을 돌, 저항선으로 이만 오천 원 돌파가 저항선으로, 어, 견고하게 묶여있는 모습으로 현재 보입니다. 어, 바로 요 라인의 이만 오천 원 저항선을 자리 잡고 있다. 이곳을 뚫어야 될 텐데 말입니다. 현재로서는 기술적으로 전에는, 어, 넥스트 사이언스가 가장 기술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고, 어, 온, 음, 최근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먼저 치고 나가는 그러한 모습. 에이치엘비, 제, 에이치엘비도 현재로서는 기간 조정 이만 사, 삼만 오천 원에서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어, 응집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의 흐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의 선을 그은 것이 이곳이고요. 어, 현재는 삼만 육천 원도 돌파하기 어려운 그런 자리입니다. 아, 즉, 어, 이곳에는 refixing이 걸려져 있죠. 그래서 refixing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에, 언제요? 삼 개월마다 하는 삼만 오천팔백 원 정도가 되죠. 어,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것은 요 밴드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낮게 조금 조금 담아도 이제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 가급적이면 삼만 사천 원이 오면 thank you 하는 것이고요. 어, 그렇지 않다라면, 음, 아직은 조금 에이치엘비는 지켜보면서, 어, 나머지 것들 관심 있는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뭐 일신 오일신 하는, 어, 저점들이 점점 높아져가는 그러한 모습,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놀터스, 어, 놀터스는 이만 팔천 원의 지지라인이 형성하고요. 어, 오늘은 조금 더 오른 모습이요. 어, 그러면 여기는 오늘은 이만 팔천사백 원, 음, 이만 팔천 원에서 기다렸다가 사시는 것이 서두르지 않고 좋지 않겠는가. 에이치엘비 제약입니다. 아, 최근에 만 삼천오백 원 언저리까지 왔기 때문에 현재 에이치엘비 제약을 보시게 되면 여기 만 삼천오백 원짜리 아, 이런 부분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만 사천오백 원보다는 만 삼천육칠백 원 정도라면 그래도 만 사천 아래이기 때문에 괜찮다. 더 떨어지게 되면 조금 추매해도 괜찮을 것이고요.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여전히 만 사천 원에서 견고하게 잘 지지받고 있다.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최소한 일월이니까 오월, 유월 정도까지는 지켜보면서 그때까지 분할로 나누어서, 어, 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이만 천 원에서 잘 지지받고 있는 모습에다가, 어, 최근 들어서, 어, 다시금 이런 모습이 보여줬죠. 오늘도 십일 일에도 상당히 큰 폭으로 올라왔다가, 아, 현재는 이만 삼천오백 원에서 잘 지지받은 모습입니다. 긴급 승인이 나오게 되면 넥스트사이언스가 가장 탄력 있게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쨌든 정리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국내 증시는 큰 영향을 받지 못할 것이다. 다만 기관 투자가들이 어느 정도를 파느냐에 따라서 지수의 움직임이고, 그것에 따라서 신용이라든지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투매에 동참하는 정도, 외국인이나 기관들 지속적으로 매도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분명히 놓여 있다. 따라서 위기는 기회로 삼아서 지수 조정이 나올 때는 추가 매수라든지 저점 공략의 기회로 삼는 것이, 저는 두려움보다는 기회로 삼는 것이 지난해하고는 조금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글로벌 증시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베트남의 소식은 이번 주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베트남에서도 자국의 에, 백신을 보유한다라고 하는 프라이드, 자신감, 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 그렇게 오랜 동안은 의미 없이 예, 에, 지속적으로 delay 시킬 수는 없고요. 이번 주에는 음, 어쨌건 승인의 가부에 대해서는 이번 주는 지켜보면서 우리는 물론 주주이기 때문에 응원을 할 부분이고요. 어, 새벽녘에 저도 어우, 어, 많은 분, 어, 한마디만 더요. 음, 제가 잘 대응하시라고 했는데요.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굳이 이렇게 매수 매도를 대응이 아니에요. 어, 때로는 관망을 하고 현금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대응인 것입니다. 아, 제가 대응을 잘 하십시오 했는데 어느 분께서, 어, 대응을 못하니까, 어, 그냥 시장을 지켜봅니다 라고 해서 제가 댓글로 그랬는데, 우리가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사는 경우도 있고요, 파는 경우도 있고요, 지켜보는 것도 바로 대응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부분 언급을 못 드려서 현재는 에이치엘비 그룹주에서 고점 대비 저평가인 위치, 그리고 올해부터 시-, 어, 현금에 창출할 수 있는 기업이 일신 우일신 새롭게 새롭게 날 day day day, day by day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음, 저점은 어, 두려움보다는 기회로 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라고 생각을 하고요.
걱정할 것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